이강덕 시장은 구일 러시아 하산군에서 열린 제이십사 회 환동해 거점도시 회의에 참석해 환동해권 거점도시 간 국제운송로와 공동관광상품 개발에 대한 의제 발표에 나섰습니다. 이를 통해 가칭 환동해권 문화관광협력사무국의 창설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각 도시 간의 협력을 증진하고 비전과 전략을 공유하기 위한 것으로 문화관광 분야를 넘어 환동해권 경제 공동체 형성을 촉진해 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앞서 이강덕 시장은 일본의 사카이미나토 시장을 만나 두 도시를 운항하는 크루즈 및 페리 항로 개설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올해 말 취항 예정인 지역항공사 에어포항의 운항을 크루즈 관광과 연계시킨다면 시너지 효과를 높일 수 있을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또한 러시아 하산군수와의 대담을 시작으로 십일 중국 훈춘 제일 부시장과 러시아 우스리스크 시장에 이어 연해주 부지사, 블라디보스토크 부시장 등을 잇따라 만나 공동발전을 위한 협력 방안과 다양한 분야에 걸친 교류 활성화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십일에는 블라디보스톡시와 하산군에서 의료봉사활동을 펼치고 있는 포항시 의료봉사단을 찾아 격려하기도 했습니다. 포항시는 앞으로도 북극 항로 시대에 대비해 환동해권 도시들과 지속적인 교류 협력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이를 통해 복합 해양관광산업의 육성 발전을 위한 인력 양성과 기술 개발에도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